안녕하세요. 파고와 망샘의 부부세계여행 김파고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이천십구 년 송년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모두 이벤트 참여하시고 선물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이것입니다. 책 이공이공 부의 지각변동. 어, 이 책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책은 케이비에스 보도본부 경제부장인 박종훈 기자님이 이천십구 년 칠월에 출간한 책입니다. 어, 책의 저자 약력만 봐도 이 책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상승하는데요. 박종훈 기자님은 서울대 경제학과를 졸업한 후 동대학원에서 석사와 박사를 수료하였습니다. 박사학위를 취득한 후에 미국 스탠퍼드 후버 연구소의 객원연구원으로 활동하시다가 한국은행에 입행하셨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후 꾸준히 제기되어온 이천이십 년 경제위기설에 대해서 철저히 분석한 후에 저자 나름의 이천이십 년 예상 시나리오를 어, 그려보고 그에 대한 우리들의 대응 방안에 대해 논한 책입니다. 이 책은 책을 요약하기가 아쉬울 정도로 저자인 박종훈 님이 자신의 경제적 지식과 경제 기자로서 이십 년 동안에 축적된 내공을 하나하나 꾹꾹 눌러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이 꼭 이 책을 읽어보셨으면 해요. 하지만 경제 분야와 관련 책을 잘 읽지 않으셨던 분이라서 책이 어렵게 느껴지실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 마음대로 이 책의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영상 중간에 이 책을 선물 받는 방법, 그리고 이 책을 읽기 전 꼭 봐야 할 영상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건너뛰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 책의 저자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 경제 위기가 올 확률이 매우 높다. 만약에 이천이십 년에 트럼프 대통령 혹은 연준이 미국 대선을 고려해서, 어, 경기 부양책, 양적 완화, 금리 인하 등 다양한 카드를 동원해 경기 침체를 미룬다면 약 이에서 삼 년 정도는 미뤄질 수 있다. 하지만 이렇게 임의로 경기 침체를 미룬다면 그 후폭풍은 더욱 커질 것이다. 이것이 저자의 핵심 결론입니다. 저자는 그 이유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첫 번째, 미국은 이천구 년 칠월 이후 역사상 유례가 없는 초장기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이십구 년 세계 대공황 혹은 천구백구십 년 아이티 버블같이, 어, 유례 없는 긴 호황 기간 끝에는 늘 경기 불황 혹은 버블이 폭락하는 일이 발생했다는 것을 저자는 강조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중국의 상황은 미국보다 심각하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중국은 약 사십 년 동안 제대로 된 경, 경제 위기나 불황 없이 지속적으로 성장을 해왔기 때문에 그 성장 피로도가 굉장히 쌓여있고, 부동산 버블, 좀비 기업, 그리고 급격히 늘어난 부채, 미국과의 무역 전쟁까지, 어, 현안들이 점점 쌓여만 가고 있는데, 이게 곧 붕괴될 위험이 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 저자가 그리는 시나리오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세계 경제가 천구백구십 년 일본식 장기 불황에 빠져든다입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더욱 심각한데요. 세계 경제가, 어, 금융위기에 버금가는 큰 위기를, 위기에 봉착한다는 것입니다. 어, 책 선물을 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 김파고 채널을 구독할 것, 두 번째, 이 영상에 대해 좋아요를 누를 것, 세 번째, 이 영상의 댓글로, 어, 영상을 본 소감과 자신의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참, 구독하신 다음에 자신의 채널 계정에 가서 구독 설정을 공개로 설정해 두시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렇게 참여하신 분 중에 다섯 분을 선정해서 제가 책을 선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여기서 잠깐, 채널 구독 사실을 공개 설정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상단에 보면 내 프로필, 동그랗게 생긴 내 프로필이 있는데 이거, 이 프로필을 선택하시면 내 채널이란 항목이 뜹니다. 내 채널을 클릭하신 후에 여기에 톱니바퀴 모양을 클릭하면 공개 범위 설정이라는 화면이 뜨는데요. 이 공개 범위 설정에서 자신의 구독 여부를 비공개하는 것을 활성화하거나 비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구독 여부 설정 비공개를 비활성화시켜야 제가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벤트 참여하고 싶은데 이걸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다는 분들은 유튜브에 구독 공개 설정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자세한 방법을, 어, 설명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저자의 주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위기 초기에는 현금의 비중을 늘리자. 단 현금의 비중을 늘릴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원화뿐만 아니라 달러화와 엔화, 그리고 금의 비중까지 같이 늘리자고 저자는 조언합니다. 그럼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저자는 이천십, 이천이십 년 부동산에 대한 수요와 공급을 분석하며, 어, 이천이십 년 부동산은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어, 진단합니다. 그래서 집이 없는 경우, 어, 지금 당장 급하게 부동산을 매-, 구입하기보다는 때를 기다리라고 조언합니다. 주식시장은 어떨까요? 저자는 우리나라가 천구백구십 년 일본의, 어, 장기 불황처럼 이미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들고 고령화가 시작되면서 장기 투자로는 투자 매력도가 크게 떨어진다고 분석했습니다. 따라서 해, 주식 또한 해외로 눈을 돌릴 것을 추천하고 있는데요. 해외 시장으로는, 어, 선진국인 미국 혹은 개발도상국인 인도, 인도네시아, 베트남을 꼽았습니다. 단 신흥국에 투자할 때는, 어, 환율 위험을 꼭 고려해야 된다고 저자는 강조했습니다. 책을 읽기 전에 꼭 봐야 할 영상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그 영상은 바로 책의 저자인 박종훈 기자님이 김미경 티비에 나와서 책에 대해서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어, 영상의 제목은 내년부터 금융위기가 시작된다고 라는 제목입니다. 저자의 주장과 저자가 생각하는 이천이십 년 시나리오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하지만 저자는 책 전반에 걸쳐 이와 같은 결론보다 더 중요한 것은 현재의 경제 상황을 분석할 수 있는 힘, 즉 시그널을 파악하고 그것을 제대로 해석하는 힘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저자가 생각하는 시그널은 책에서 일곱 가지로 제시하고 있고 그 시그널을 분석하는 방법 또한 상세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그 시그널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시그널은 내가 어떻게 파악할 수 있는지를. 이천십구 년이 삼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이천십구 년 가시기 전에 이 책을 꼭 읽으셔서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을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 이천이십 년에 만나요. 안녕!